안녕 여러분, 베아예요. 오늘은 제가 파랑파랑 수봉을 꾸밀 건데요. 저번 핑크핑크 수봉에 이어 이제 파랑파랑 수봉을 만들어 볼 건데요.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약간 핑크빛 화면이 돌 수도 있고, 네, 그거는 일단 제가 조정을 해보고 네, 영상 찍을 때 볼게요. 그럼 만들어 가볼까요? 일단은 wrapping지에다가 뭐 그냥 이런 식으로 크라프트지를 뒤에다 붙여주세요. 오늘은 폴라디테를 안 붙이고 할 거예요. 네, 일 번 돌리 페이퍼를 준비했고요. 오늘 메인이 될 인스, 이 핀업걸인데 이건 블로거님 인스고요. 이렇게 중, 정 가운데다가 이렇게 붙여줄게요. 꽃잎 여러 종. 이렇게 제가 이걸 아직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지금 즉석에서 막 붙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제 망작이 나오면은 음, 올리가 안 올리까 일단 생각을 일단 해볼 건데, 어, 그래도 일단은 망작이어도 일단 한번 올려보긴 할게요. 이거는 민트 색깔, 민트 색깔은 그냥 포인트로 그냥 이쪽 이렇게 좀 다르게 다르게 다른 데다가 붙여주시는 게 좋아요. 약간 작은 민트색 버블 비눗방울이고요. 민트 색깔 버블은 여기 민트색 나, 잎 옆에다가 이렇게 붙여줄게요. 일단은. 네, 이걸 지금 붙여줘야 되는데 얘를 좀 위치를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쟤를 붙이기 위해서는 공간을 얘를 이쪽, 이쪽에다가 붙여주는 게 좋겠다. 네, 여기다 붙여주고 이제 스노우 데이즈, 데이즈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줄게요. 이렇게 붙여주고 허전하잖아요. 이렇게 하기는 이런 식으로인데 이제 캘리를 하나를 더 준비했거든요. 얘를 어디다가 붙일진 잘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초점이 안 잡히는 건 진짜 양해 부탁드릴게요. 어쨌든 이런 인스를 아 제가 지금 생각을 안 해놔가지고 아이고 어 여기다 이렇게 붙여줄게요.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붙여주고, 네, 인스가 약간 <laughs> 부족한 것 같아가지고 좀 자를게요. 아, 그리고 구독자가 지금 스물두 명인가? 스물한 명인가? 그럴 건데, 어, 점점 느는 건 정말 감사드리고 있고요. 네, 이거를 좀 위치를 바꿔줄게요. 아, 근데 저게 떼어지지가 않아서 여기 밑에 있던 거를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줄게요. 똑같은 게 두 개긴 한데 이 법 방울을 여기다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뭔가 조금 허전하긴 한데 나비 펀칭물을 붙일 거라 이렇게 붙여주고 왔고요. 이제 나비 펀칭물을 어, 어디다 붙이지? 이렇게 붙이면 날까요? 어, 근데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붙여줄게요. 네, 여러분 좀 많이 허접하고 어, 좀 부족한 점도 많은데 어, 영상 보셔, 보셔주시는 <laughs> 분들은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런 식으로 수봉을 이렇게 만들었고요. 음, 이거는 제가 랩핑지, 아, 네, 잡담인데, 네, 제가 나중에 한 번에 몰아가지고 그냥 다 할게요. 어, 구독자 점점 느는 거 정말 좋고요. 어, 많은 구독과 좋아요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 파랑파랑 수봉 꾸미기 마칠게요. 안녕.